홍해 교회 교인 중 강화읍에 살던 주선일과 그의 가족 김봉일 등은 주일마다 십리를 걸어 교회에 갔습니다. 이분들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강화읍 내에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어렵지 않게 다닐 수 있어 하나님을 섬기기를 바랐습니다. 함께 정성 어린 헌금을 모아 1900년 9월 1일 읍내소도 중심에 있는 신문리 144번지 천교하 6칸의 초가집을 매입해서 예배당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존스 목사는 많은 사람들을 교회에서 수용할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잠두교회는 1900년 9월 1일 날 천교하라는 곳에 처음에 초가집 6칸으로 세웠는데, 그 다음에 봄에 바로 이 자리인 크게 교회를 구입을 해서 옮깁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학교를 운영하고 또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큰 장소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잠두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1901년 성도들과 존스 목사의 헌신으로 예배당을 남산동 잠두부락으로 옮기고 기와집 25칸과 초가집 16칸으로 넓혔습니다. 교회 명칭은 강화읍 잠두교회로 정하며 잠두교회는 설립 8개월 만에 강화에서 제일 크고 넓은 교회를 마련하게 되었으며 선교사들이 전도 사업을 펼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합니다. 이로써 우리 교회는 강화도성 잠두 언덕 위에 주님의 십자가가 강화도민을 향해 보혈의 빛을 밝히기 시작했습니다.